또 이틀, 3일 경기 중에 어제랑 오늘 오비가 3번이나 났어요. 합계해서 6타나 잃었는데 그에 비해서 또 이렇게 퍼터가 잘 따라줘서 또 들어간 것 같아서 되게 기분 좋고 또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프로대회 우승이에요.
네, 축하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넥센 세인트나인 마스터즈 2014 시상식을 모두 마치겠고요.
또 생각보다 일찍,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 일찍 찾아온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이번에 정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정말 멋지게 행사가 마무리 잘 됐습니다.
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니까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내년에 더욱 멋진 대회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저저번 주 개막전에서 퍼터도 굉장히 안 되고 샷도 난조였는데 그때도 나름대로는 순위를 잘 마감했다고 생각했어요. 근데 또 남은 기간 동안 퍼터에 집중을 많이 했고 또 좀 더 루틴에 신경을 많이 썼더니 퍼터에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. 퍼터 때문에 진짜 죽다 살아났어요. 저저번 주 생각하면 전혀 생각지도 못했고요. 근데 또 오히려 우승에 대한 간절함은 누구에게도 지지지 않다고 생각했었거든요. 아마추어 때부터 항상 탑 순위에 계속 추천받아서 나올 때마다 올라 있었고 그 자신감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시합에 나오면은 제 실력이 발휘가 안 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속상했는데 이번에 또 굉장히 운 좋게 또 그 당시에는 민선이랑 둘 다 세계선수권 갔다 오고 나서 이제 시드전은 참석 못해가지고 굉장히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. 둘 다 이제 갑자기 이제 목표가 있었는데 목표가 사라지니까 한동안 조금 힘들긴 했었는데 오히려 조금 빨리 더 마음을 다잡고 둘 다 2부터에서 열심히 하자 이렇게 해서 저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. 시드전도 안 나간 것보다 나간 게 저한테 진짜 훨씬 도움이 많이 됐어요. 근데 올 시즌 목표가 우승은 아니었어요. 사실 우승하면 좋겠고 신인상도 물론 루키니까 당연히 바라는 건 맞는 거지만 그래도 전 이제 친구들도 같이 뛰고 하지만은 항상 골프를 즐겁게 재미있게 치는 게 목표라고 생각했고 또 이번 시합도 좀 힘들었던 그 위기가 몇 번 있었는데 계속 마음 다잡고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게 민선이도 그렇고 수민이 오빠나 창우 오빠도 그렇고 소연이 언니랑 인비 언니도 항상 그런 말을 많이 해줬어요.
거기에 대해서.
저한테 언니 어떻게 하면 좀 힘들다 이렇게 말하면은 언니들이 규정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네가 즐길 땐 즐기고 골프 칠 때 골프 쳐라. 네가 그걸 조절할 수 있으면은 너는 더 훌륭한 선수가 될 거라고 항상 언니들이 좋은 말도 많이 해주고 해서 되게 고마워요.